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어제 살펴보았던 스데반의 죽음은 예루살렘에 큰 핍박을 몰고 옵니다. 앞서 국소적이었던 핍박이 더욱 광범위하게 퍼지게 되죠. 율법에 헌신한 젊은 랍비였던 사울, 후에 변화되어서 복음에 헌신한 사도 바울이 되지만 현재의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순교한 사건 이후에 사울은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게 됩니다. 그는 그렇게 왜곡된 종교적 신념에 인생 전부를 걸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하나님을 공격하는 모순에 빠지게 된 것이죠. 이처럼 신앙이 왜곡되면 공허한 신념만 남게 됩니다. 내용보다 형식, 안보다 밖을 더 중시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교회도 종교적 신념만 남게 되면 종교기관이지 더 이상 교회가 아니게 됩니다. 교회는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거룩함으로 세상을 설득해야 합니다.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도 세속화되지 않도록 늘 깨어 경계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소망의 묵상이 그 일을 돕는 은혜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보시면 한창 부흥의 바람이 불던 예루살렘 공동체가 순식간에 엄청난 핍박으로 인하여서 존립의 커다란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 핍박으로 인해 사도들을 제외한 성도들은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핍박으로 밀어붙이면 단숨에 교회가 와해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분명 핍박이 성도들을 흩었지만 사실 스데반의 죽음, 그 죽음이 몰고 온 핍박, 그리고 그 핍박으로 인한 흩어짐, 이 모든 일은 성령의 일하심의 결과였음을 보게 됩니다. 본문 1절 후반부를 보십시오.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여기에 동사 흩어지니라는요, 흩어 뿌리다 라고 하는 뜻의 헬라어 디아스페이로의 수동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흩어 뿌려졌다 라는 겁니다. 뿌리다의 문법적 주어는 핍박 또는 핍박을 일으킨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동사가 내포하는 암시 주어는 다름 아닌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흩어 뿌린 그 주어는 핍박을 일으킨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님이신 것이죠. 누가복음 8장 씨 뿌리는 비유에서 농부가 한 줌의 씨를 쥐고 바람에 흩뿌려서 밭 전체의 씨가 골고루 안착하게 하듯이 성령께서 복음의 씨앗을 품은 성도들을 유대와 사마리아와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 심지어 저 남부 북아프리카 구레네까지 흩으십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삶의 자리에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삶의 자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신앙의 태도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모두가 꿈꾸고 바라는 현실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지금의 현실이 자신이 기대하는 현실이 아니어서 불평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그 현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현실로 받아들이면서 상황과 무관하게 남다른 기대감을 갖고 마주합니다. 참 신앙인이라면 마땅히 후자의 관점에서 삶의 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시려고 내게 허락하시고 마련하신 현실이다. 나는 원치 않는 현실에 버려진 것이 아니라 그 현실로 뿌려졌다. 생명의 복음을 싹 틔우도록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보내셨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보냄받은 자라는 사명의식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이해하고 또한 그 모든 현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독일 실존주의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요, 그의 책 존재와 시간에서 인간을 세상 속에 툭 던져진 존재라고 정의하면서 도대체 누가 왜 나를 던졌는가에는 전혀 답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을 알 필요도 없다라고 하죠. 그냥 그렇게 툭 던져졌으니 각자 알아서 살라라고 하는 무책임한 그런 정의로 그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요. 하지만 우리는 누가 왜 우리를 지금의 현실에 던졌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결코 억울하게 재수없게 실수로 어쩌다가 던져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목적을 가지시고 정확한 의도와 목적으로 지금 오늘 여기에 우리를 뿌리신 줄로 믿습니다. 핍박자 사울은 대제사장의 적극적인 지지와 후원을 받으면서 교회를 잔멸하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안에 헬라파 유대 성도들을 잡아서 남녀를 불문하고 옥에 가두었고요. 그런 엄혹한 상황에서 스데반의 장례가 치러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과 슬픔이 뒤덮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밖으로 흩어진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생명의 말씀을 뿌리게 됩니다. 이처럼 핍박이 오히려 복음의 씨앗이 예루살렘 담장을 넘게 하는 바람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며 또한 우리가 우리 생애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스데반의 죽음, 순교는 한편으로 너무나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복음을 증거했던 탁월한 설교로 산헤드린 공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했던 스데반은 너무나 힘없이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볼 때 너무나 아쉽고 허망합니다. 또 한편으로 이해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이 사건은, 힘없이 죽은 이 사건은요, 놀라운 힘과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예루살렘에 국한되어 있었던 복음의 영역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교회와 성도를 핍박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반전이 일어날 줄을 전혀 몰랐을 겁니다. 또한 그 핍박에 앞장섰던 사울은 자신이 180도 변화되어서 이방 선교를 위해 헌신하게 되는 사도가 될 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내가 기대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불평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뿌리신 우리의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분명히 드러날 때가 올 겁니다. 그 사실을 분명히 믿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현실 속에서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반전의 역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의 손에 뿌려진 우리의 생애가 헛되지 않음을 신뢰하며 마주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명의식으로 승리하시기를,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욱더 선명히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